로마서 8장 28절에서 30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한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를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가장 확실한 그 믿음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될 이유를 아십니까? 그리고 그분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된다. 우리는 이 벅찬 감격을 가지고 이 아침에 나왔습니다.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았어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룰 수 있는 이 설렘과 기대를 가지고 이 새벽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의 뜻이 뭐냐? 하나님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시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한 사실을 발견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에 수많은 생명으로 태어난 자에게 미리 정하신 자가 있다는 겁니다. 미리 정하신 자. 여러분, <laughs> 제가 이 아침 말씀 전할 때 제가 얼마나 긴장해 전한지 아십니까? 제가 굉장히 긴장해 전합니다. 이거 그냥 적당히 전하려고 썼다면 저는 이거 썼을 이유가 없습니다. 오늘 이 말씀 깨달아야 됩니다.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셨습니다. 예수 믿도록. 그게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이것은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저렇게 우리의 모든 여러 가지 여건 통해 불러내셨습니다. 그럴 때 그 부르심에 응답해서 나오는 자, 예수를 믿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십자가의 공로를 의지해서 회개하고, 그러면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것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 단계의 신앙을 알아야 됩니다. 첫째는 부르심, 그 다음에 의롭다 하심, 영화롭게 하심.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의롭다 하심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가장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에요. 만약 이걸 아직 제대로 못 받으니까요, 기독교인들이요 마음대로 행동합니다. 말도 마음대로 하고 행동도 마음대로 하고. 오늘 기독교인들 보면 무서워요. 왜 무서우냐면요, 하나님이 계신다면 어떻게 저런 말을 할까? 하나하나 제가 체크는 못하지만요, 우리 교회 표가 뭡니까? 하나님의 뜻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감사하는 것은요, 결과가 다 좋으니 감사 아니라 어떤 환경에도 하나님, 이 감사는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내가 알 때 느끼는 겁니다. 모든 게 다 좋아지는 그것이 감사가 아닙니다. 하나님, 깨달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제도 수많은 사건이 제 앞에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행동하는 걸 제가 주목해 봤습니다. 과연 저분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저 행동을 할까? 어제 목사님, 사모님 8분이 어제 예배드리고 그리고 움직이는데요, 수많은 말들이 들리는 겁니다. 수많은 행동이 보입니다. 제가 많은 걸 생각하게 합니다. 저런 말 해야 될까? 저런 행동해야 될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면 우리가 말과 행동을 함부로 못합니다. 이 의롭다 하신다는 것은요, 계속해서 우리의 부족함을 깨닫고 회개할 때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회개할 것이 있어요. 아직 고린도전서 15장 31절 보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이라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도가 성령의 감동을 받고 기록했는데 내가 자랑 것이 있는데 나는 날마다 죽는다고 했습니다. 그 죽는다는 게 뭡니까? 정과 욕심에 살아가던 내 육의 사람을요, 철저하게 회개하는 겁니다. 어제 살아가면서 여러분 회개할 것이 있다면 여러분이 성공으로 살았습니다. 그게 의롭다 하심이에요. 어제 우리 저녁에 기도할 때 저는 내가 조금 부족하고 조금 잘못하고 그런 분도 있고 조금 심했다 생각하는 분도 있는데요. 이걸 낱낱이 낱낱이 회개했습니다. 그 자랑이 아니에요. 이것은 우리가 주 앞에 진실한 겁니다. 진실. 믿는 자가요, 이름은 믿는데 삶은 정말 자기의 뜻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두렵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면 내 삶은 오늘도 합력해서 다 선을 이루게 됩니다. 보십시오. 미리 정하신 그들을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 또한 영화롭게 하신다. 우리의 꿈이 이거 아닙니까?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이해해 주시는 거예요. 31절 읽어볼까요? 로마서. 그런즉 이에 대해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내어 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우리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그 아들을 왜 주셨어요? 우리를 의롭다게 하려고. 할렐루야. 그렇게 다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33절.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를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편에 계신 자요 우리의 간구하신 자이라. 뭘 간구하겠습니까? 우리가 의롭게 살도록. 내가 십자가에 피를 흘려 너의 죄를 용서했는데 왜 아직도 너는 십자가의 공로를 붙들고 의로움에 서지 못하느냐? 자, 35절 읽어볼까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시나 위험이나 칼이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해 죽임을 당하며 도살장같이 여김을 받나이다 함과 같으냐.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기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할렐루야. 우리가 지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요, 이기는 것은 주님이 이기게 하시고 우리는 이 의롭다 하나입니다. 여러분, 어제 여러분이 삶은 의로웠습니까? 의롭지 않음을 회개했습니까? 기독교의 핵심 진리는요, 이 의롭다입니다.
저는 어제 목사님들 사모님 만나가지고 대화하는데요, 많은 걸 느꼈어요. 목사님들 사모님들이 안 바뀌어지면요, 한국교회 희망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뜻은 요한복음 6장 38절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요, 내 뜻을 이루기 위함이 아니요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그게 요한복음 6장 38절. 요한복음 6장 40절은요, 예수 하나님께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면 이 아들을 통해서 우리가 믿고 구원을 받는 겁니다. 구원. 이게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뜻이에요. 이걸 내가 받아들이고 이걸 모르는 자에게 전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마태복음 7장 22절 프린트물 읽어볼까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한 자마다 다 천국에 들 것이 아니요 다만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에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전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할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여러분, 여기 굉장히 무서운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아버지의 뜻을 행한다는 것은요, 날마다 회개하여 이 의로움에 서는 겁니다. 자, 제후전서 5장 16, 24절에도 이 말씀, 동일한 말씀이에요. 읽어볼까요? 항상 기뻐하라, 쉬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자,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요? 항상 기쁘게. 그리고 그 모든 문제를 기도로. 그 다음에 그 결과로 하나님께 감사할 것을 풍성히 얻는 겁니다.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깨닫게 하셔서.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자, 계속 읽겠습니다. 19절부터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이것은 성령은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내 안에 소멸하면 안 됩니다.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예언은 하나님 말씀이요. 범사에 여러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을 뿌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정과 혼과 몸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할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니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라. 할렐루야.
누구를 보존하신지 아십니까? 우리는 우리를 보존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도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될 수 있는 사람은요, 아버지의 뜻, 가장 기본적인 뜻 보십시오. 항상 여러분 어제 기쁘게 살았습니까? 이게 중요한 겁니다. 어제 기도하고 살았습니까? 이거 중요한 겁니다. 어떤 기도입니까? 가장 중요한 회개 기도입니다. 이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어제 하루를 통해 내가 나는 감사를 배웠어요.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은 일이 감사가 아니고요, 나쁜 일이 감사가 아닌 게 아니고요, 거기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 깨달을 수 있다면 정말 귀한 겁니다. 주님이 하십니다. 우리가 할 것은 오늘 날마다 어렵게 살게 하는 회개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할 수 있는 이것밖에 없어요. 근데 회개를 안 해요. 입 딱 어떻게 저렇게 막 나가며 살까? 여러분, 부부간에 함부로 대하면 안 됩니다. 아내와 남편은 의로워야 됩니다. 목사와 성도는 의로워야 됩니다. 서로가.